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계속 해볼게요. 어? 막지마, 막지마, 막지마. K 처음에 좀 괜찮겠는데? 자, 저주가 좀 시간이 길어져서 음... 자, 과열, 일단 과열이랑 자, 과열 성장 가자. 이렇게 찍어주고
Upgrade
그냥 센터 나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인 까는 것도 좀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킬을 좀 해야 되니까 요렇게 가는 게 나쁘지 않겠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우, 탈 그냥 그대로 날라가죠? 뭔 일이야 이게. 킬하기 딱 좋습니다 진짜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그로 끌리지 마. 흰님한테도 어그로 끌리지 말고 친구들아.
Not enough minerals.
아, 조금 빡센데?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방업 일 원만 돼도 개꿀입니다 지금은. 아, 지금 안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Upgrade complete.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여기 되겠는데 여러분? 어, 여기 지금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직접 바꾸신 거죠?
Upgrade complete. Complete.
너랑 뭐 가는데? 어, 나의 지구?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이거는 저보고 부시라고 하는 그런 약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메시지가 아닐까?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알았어, 내가 부실게. 파벳이 나온 게 조금 무섭긴 한데 방업 좀 쌓자고 여기서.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Insufficient Vespene ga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더, 더 쌓아야, 더 쌓아야, 더, 더 쌓아야 돼. 아, 너무 빨리 변신한 거 아니에요? 많이 심어지는 거 아주 좋았어요. Very nice 했다. 조금만 더 하면 좋...
Upgrade insufficient Vespene gas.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뭘로 바꾸셨죠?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근데 이렇게 좀 쌓이면 애매하지. 아, 저는 근데 마인을 심는 것보다 지금 당장은 방어버 올리는 게 더 하고 싶거든요, 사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지금 싸워도 되지 않나? 고스트한테 이길 것 같은데? 아, 그 녹는다, 여러분. 이제 모이니까. 아, 여기까지. 아우, 돌아가시기. 그렇죠. 돌아가세요.
Your forces are under
근데 이렇게 흰님이 이뤄주셨다? 그러면은 가는 거지.
Upgrade
가자. 마도 갑시다. 영 하나 찍어보자. 아, 너무 없다요? 아씨. 모든 걸 포기하고 지금 방업 때문에 온 거거든요, 사실. Nice. Nice. 이제 끝인가 이게? Nice. 육이 끝인가 보다. 그쵸? 끝내자. 아, 방업 달달해요. 이게 서-, 제가 성장 가가지고 시민을 좀 모아놔야 되는데 방업이 그때까지 좀 잘 버텨줄 것 같아. 또 다요? 지금 일로 가야지. 아, 근데 마인 생각보다 많아, 여러분. 어, 마인 짱 많아요? 오호. 여기 이제 거의 못 오신다고 봐야겠는데? 뭐 드셨을까? 자, 이제 뭐죠? 허금이 좋습니다. 금이야. 일단 뭐 대놓고 가도 난낙강만 안 쓰면 지금 뭐 센터는 거의 못 나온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너무 많은데 내가 생각해도. 아, 상당히 문나이즈네. 근데 문나이즈 그냥 잡을 만한 정도는 안 돼. 자, 요 정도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시민 모아야 돼요. 나중에 뭐 될지 모릅니다. 죽을 바에 그냥 내가 부실게. 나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아, nice. 이게 킬 조금씩 올라가는 게 아니, 딱 진짜 십오 배 육, 방업 육 거 찍었으니까 더 이상은 찍지 말자, 진짜로. 바꾸셔야지 이제. 좋았어, 바꾸셨죠? 아, 이게 마음이라 좀 불안하긴 한데 속도 다 안 들어가신 것 같아 보면. 그리고 저는 지금 과열입니다, 여러분. 과열 들어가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이게 제가 만약에 삼천 킬이나 육천 킬이 돼가지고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되면은 괜찮은데 울트라가 나와버렸고요. 이건 내 시나리오 없던 시나리오인데 괜찮아. 일단은 잡았잖아.
Not enough minerals.
나오는 위치만 잡으면 돼. 아, 세긴 세다 근데 진짜. 어쨌든 여기 못 와요. 무서워서 못 와, 마인이. 마인이 무섭다기보다 약간 공짜로 내 킬을 주는 느낌. 우리는 공짜로 뭘 주는 걸 싫어하잖아요. 아, 업 더 이상 안 찍는다 해놓고 또 찍었어? 야, 근데 이렇게 해도 밀리는 건 밀린다, 여러분. 야, 진짜 안 찍습니다. 그 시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차라리 됐어, 됐어. 이렇게 그냥 버티자. 어, 갈만한 데가 지금 더블 다 K 여길 가야 돼. 가, 갈 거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밀려. 어쩔, 어쩔 수 없는 건가 이거 상성이라? 어씨! 다 후퇴. 아, 이거 큰일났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모아서 올 것 같아요. 저건 했고. 열두 시 쪽 올라왔으면 좋겠다. 마인 엄청 많거든요. 나 이천 개 빨리 채워야 되고. 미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주영이 지금 요거에 죽었죠. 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천 킬 때 뭐가 나오는지 좀 중요해요. 아, 근데 이엠피 맞고 나서 너무 빡세다. 아씨. 시민 하나 더 아껴 써야 되는데, 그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떠, 떠, 떠주면 너무 좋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지갑. 지갑 저걸 잡긴 해야 돼, 나중에. 어? 뭐야? 뭐에 죽었어, 이분? 뭐에 지금 죽긴 죽었거든? 야, 이거 수-, 뭐야. 무섭다. 무서워.
그냥 이십 초 동안 버팁시다. 이분한테 잘못 맞으면 죽겠다. 어, 방어할 수 아예 없어. 자, 문나이즈 또 와요. 상대는 뭔데? 골리앗? 지금 저한테 오는 것 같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치, 이분도 내가 무서운 거야.
Upgrade, upgrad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Upgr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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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grade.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아, 울트라가 나와, 나와버리셨네, 이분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 무섭습니다. 저도 영웅 좀 찍어놔야겠는데. 나 유닛 좀 바꾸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상태에서 미주 나쁘지 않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도 좀 찍어놔. 차 영웅 두 마리 나왔으면 더 좋, 좋았을 뻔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적 한번 쓰셨겠지? 일단 전 속도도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좋았어. 이렇게 잡히면은 오히려 저는 좋습니다. 저렇게 되면. <laughs> 이제 공중 떠야죠. 난 킬을 주지 않을 거야, 근데. 자, 불나요. 나이스. 나갔고. 제가 좀 세긴 한데. 음, 가끔 여기 밑에, 일단 밑, 여길 먼저 가자. 어, 내가 여기 가는 게 낫겠는데, 그죠? 아, 파랑새 피가 없어. 가서 점사만 하면 끝나는데? 자, 이제 오십 퍼센트 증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욕심부려서 미네랄 찍는 것보다 지금 제가 방어타워가 없어서 오히려 영웅 하나 찍는 게 더 좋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아, 오케이. 아, 또 이렇게 나와주면 또 얘기가 다르죠.
나 침착하자. 어차피, 어차피 쌓인 병력은 많아요. 아칸 도착 언제 하죠? 아칸에 도착을 해야지 빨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칸인 걸 모르셨구나. 모르셨어, 아칸인걸.
Your forces are under
고스트 뭐 바꿔도 이길만한 게 없군요. 시스템이 생각보다 많다고요? 아, 여기서 끼고 있었네. 이거 안되겠다. 다 풀어. 자, 여기 자리, 자리만 잡는 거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적 안 쓰시면은 못 막죠?
Upgrade complete.
저분 의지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미주, 와, 미주야? 십몇 초밖에 안 남았네. 자, 다음에 뭐 뜨는지 봅시다. 상대는 이렇게 뜨면 나 할만할 것 같은데? 고. 팡님은 근데 이거 하나 몇 번 남았죠? 한 번 부활인가? 처음? 야, 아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확인했어. 킬을 먹을까 그냥? 어. 그냥 킬 먹는 것도 좋을 수도 있어요. 지수가 있나? 데미지 한번 그냥 파이브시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미안해요. 사십오 초 유지. 아, 내가 방해하는 건가? 둘만의 싸움을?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걸 도와주는 건가? 지금 시민을 얻었잖아요, 그죠? 또 영, 또 영지일 거 아니야. 내가 도와준 건데 이거? 자, 저는 그냥 모을게요 일단은.
아직 내가 잡아주는데 주, 잡으면 안 되죠? 난 둘 다 고스트를 할만하고, 제가 좀 하나 문제인 거는 영웅이 테러로 왔을 때 지킬만 영웅이 없다는, 아 이제 제 pylon 테러 왔을 때 제 pylon을 지킬만 영웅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천 킬 때 영웅 두 마리 또 좀 너무 좋긴 한데 오히려 이 분이 있으니까 이 분을 먼저 잡는 게 낫겠다 여러분. 그죠? 어쨌든 과열이니깐요 저는. 야, 녹는다. 와, 데미지 때문에 녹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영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이거는. 야, 씨, 미쳤다. 상대 K? 근데 원킬이라 K가 이길 수도 있는데, 와, 이거 끝장났다. 이분 뭐야. 진영이 꽤 좋아야겠어 이기려면. 아, 나야? 빨리 오천 킬 만들어, 만들어 놔야겠다. 영웅 두 마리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지면 진짜 답 없어. 아, 이거 모이니까 답이 없네 진짜로. 바꾸자. 워워워워, 화내지 마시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잠깐, 이길만한 게 많이 없어. 빨리 바꿔야 돼. 이별. 아, 그래, 이별이 낫다 차라리. 자자자자자. 허금이 상대는 더블 타일 똑같이 나오고, 일단 저거 피 좀 채우자. 아니, 업 안해. 그쵸, K가 이길 수밖에 없죠. <laughs> 그대로 돌려주죠. 가자, 이제 끝내러. 디발러까지 가야 되나? 어차피 한 번 더 부활 있거든요 이분이. 아씨. 아, 그냥 그냥 유지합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pylon 깨면 업그레이드 일 있지 않나? 그죠?
그거 제아 컷 해야 돼요. 워워워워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한 번 더 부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그냥 kill만 먹어도 사실 나쁘지 않아 보여. 자, 금이 또 나왔고, 사실 그 문나이즈 때가 지나서 오히려 kill 먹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Upgrade minerals.
오천 kill 때 좀 기대해보자. 영웅 나오길 기대해야 돼요 진짜로. 아니 회, 회복도 나쁘지 않은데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여기 잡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부활 한 번 더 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오천 kill 때 봅시다. 영웅 특수 유닛. 아, 이러면은 좀 애매해. 있어야겠다. 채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뭐 기대하면 안 됩니다. 그냥 지금부턴 한번 쓰셔야겠는데 쓰시게 만들고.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뮤탈. 상대 뮤탈. 어, 미주? 야, 미주는 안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맑음. 어, 어, 벌처? <laughs> 벌처면 아이고! 저건 내가 잡아줘야지 그럼. 상대 벌처예요 그냥. 굳이 근데? 히드라. 아는데 이거 못 막는 거 아는데 굳이 제가 지금 이걸 잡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영웅이 또, 아, 그나마 좀 맑음 나와서 괜찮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카우트 데미지 근데 꽤, 꽤 셉니다. kill 얼마 안 되는데 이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이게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이분은. 아, 근데 방업이 세가지고 지금 업을 하자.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저글링도 안 되죠 지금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이건 잡고요. 아마 이, 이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이 좋아 이분 지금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위험했다. Dark Templar? 잠깐만. 아씨, 제발 나이 주고 나와줘. 큰일 났네. 볼만한 게 없어요. 그나마 해봤죠 요거. 그냥 여기 본진에 있자 여러분. 킬 주지 말고 그냥 본진에 있읍시다. 어? 왜 바꾸셨대? 아, 기회지 이러면. 뭐야, 바꾸셨어요 진짜로? 근데 지금 하는 게, 아 근데 영웅이 너무 많다. 아 이런데 안 되는데 이런 거. 일단 갑시다. 보여요? 근데 이분은 vessel이 있으셔. 녹죠? 그래서 제가 업이 좋아서 가자. 이거 어차피 안 보입니다 여러분. 제 생각에 이제 돌아오는 여-, 이런 뒤치기 조심해야 돼요 진짜로. 제일 무서운 겁니다 제 입장에서. 저걸 오긴 하는데 가능하실까?
Not enough minerals.
커세어 컷만 잘해주면. 온다 온다 온다. 저거예요 제일 무서운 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ight away.
Let us attack. Yes, Captain.
놀이공원 딱이고요. 다 잡지 않았나? 와, 수고하셨습니다.